Hola, 안녕하세요. 경영학과 19학번 박서정입니다. 현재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집콕 생활 동안 길어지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넷플릭스는 큰 인기를 얻고 있죠. 특히 종이의 집과 엘리트들과 같은 스페인 드라마가 큰 인기를 전 세계적으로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스페인어와 스페인에 대한 관심이 사람들에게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저와 영상으로 배워볼 내용은 스페인어 알파벳, 스페인어의 간단한 회화, 그리고 스페인 문화를 함께 배워볼 예정입니다. 스페인어로 알파벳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스페인어로 알파벳은 alfabeto로 읽습니다. 먼저 영어에서 A로 읽히는 것은 스페인어로 A로 읽습니다. 그리고 B는 be, C는 ce, 그리고 CH는 체라고 읽습니다. 이렇게 스페인어가 최근에 개정되면서 여러 알파벳들이 하나의 알파벳으로 병합되는 현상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D는 de, E는 e, F는 efe. 그리고 여기 나오는 G는 입안에 침을 힘껏 끌어 모아서 라고 읽어야 해요. H는 ache, I는 E, J는 jota, K는 ka, L은 L, 그리고 여기 L이 두 개 붙어 있는 것은 A에 라고 읽습니다. 이 A에도 CH, 체처럼 L에 같이 들어가 있게 돼 있는 거죠. M은 M, N은 N. 그리고 이 처음 보는 알파벳은 N 위에 물결 표시가 있죠. 그 N 위에 물결 표시가 있는 것은 N예라고 읽습니다. O는 똑같이 O, P는 P, Q는 Q, R은 L, S는 S, T는 T, U는 U, V는 V, W는 V doble라고 합니다. V doble가 V가 두 개 있어서 doble라고 써서 V doble라고 하는 것이죠. X는 X, Y는 Y입니다. 그 마지막으로 Z는 zeta. 이렇게 우리는 스페인어의 알파베토를 함께 다 배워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종이의 집에서 잠깐 나온 스페인어 회화들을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Qué está pasando? 한국어로 무슨 일이야? 입니다. 갑자기 길에서 친구를 만났을 때 진지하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물을 때도 쓰입니다. Buenos días. 한국어로 좋은 아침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buenos가 좋은 아침이라는 뜻이고 días가 붙으면 더 공손한 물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배울 문장은 Te falta puntería.
입니다. 종이의 집에서 덴버가 총을 쐈을 때 베를린이 이렇게 말하죠. 한국어로는 총을 잘 못 쏘니? 라는 말입니다. 우선 puntería는 던지는 무기나 화기, 사격선수의 솜씨나 기량을 의미합니다. Faltare는 뭐뭐가 부족하다, 뭐뭐를 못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데요. 이 두 가지가 함께 쓰여서 te falta puntería는 조준을 잘못하다, 총을 잘 못 쓸 때 말하곤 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스페인어 회화를 가볍게 훑어보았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스페인의 문화를 함께 알아볼 시간입니다. 스페인을 떠올려보면 대표적인 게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시에스타라는 문화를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그 시에스타란 점심시간을 2시간으로 잡고 놀면서 점심을 즐기고 낮잠도 즐기고 휴가를 즐기는 그런 시간입니다. 따라서 스페인에서는 결혼식, 잔치 등을 저녁에 하는 것이 보편적인데요. 유명한 관광지, 음식점들도 이 시에스타라는 점심시간이 2시간이라는 관행을 꼭 지키고 있기 때문에 관광객들은 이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크리스마스, 부활절 같은 축제 기간에는 새벽 3시부터 5시까지 노는 것이 흔하고 아침 7시부터 8시 사이에 집에 들어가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열정적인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스페인을 방문하는 것이 참 좋겠지만 휴식을 즐기거나 조용한 관광지를 찾으시는 분들께는 스페인은 참 어려운 <laughs> 관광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페인어 알파벳, 회화, 문화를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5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었는데 스페인에 대한 관심이 생기셨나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마음껏 해외여행을 다닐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오!